자, 1스텝 12번. 자, fx가 이렇게 나타나져 있어. 얘 x-11로 나눈 나머지가 15,279야. 이때 fx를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 이랬어. 얘 구하려면 뭐 구하면 되냐?
F 마이너스
F에 마이너스 1 구하면 되지. 예. 자, 얘는 뭐니?
F11은 15,000
F11이 15,279라는 얘기지. F11을 구해보면 11 대입을 해봐.
A의 10D 11
만이지, 만. 예, 만 A 플러스 여기는 10의 세제곱이니까 1000이지. 1000B 플러스 100C. 여기 11 대입하면 10의 제곱이니까 100이잖아. 여기는 10D 더하기 2 이러잖아.
10D
그지? 근데 A, B, C, D, E는 10보다 작은 자연수, 한 자리 자연수래. 한 자리 자연수라는 의미가 뭐냐? 만의 자리의 수가 A고, 천의 자리 수가 B고, 백의 자리 수가 C고, 10의 자리 수가 D고, 1의 자리 수가 A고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얘가 뭐니? 얘가
5200
15,279 이런 뜻이잖아. 그러니까 fx가 뭐냐면 fx는 1ax, a가 1이니까 x-1의 4제곱, 5x-1의 세제곱, 2x-1의 제곱, 7x-1 플러스 9지. 그지? 그러니까 이제 이거 구하려면 어떻게 해? x자리에 마이너스 1만 대입하면 되잖아.
마이너스
그러니까 f-1은 얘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뭐야?
16
16. 얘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8이지. 마이너스 40. 얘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얘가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4, 2, 8. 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지. 마이너스 14 플러스 9 이렇게 되잖아. 자, 요놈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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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더하면 얼마니?
34
33에다가 마이너스 요놈하고 요놈하고 계산하면 54, 계산하면 마이너스 11, 21, 마이너스 21 이렇게.
54 50 20.
그래 2번이다.